준비 땅! 농사왕 재배맨! 안녕하세요, 농사왕 재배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어마어마한 제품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네, 어떤 제품이냐, 아세아텍에서 나온 관리기 비닐 피복기 작업기인데요. 이 엄청난 제품을 저한테 기증해 주셨어요. 두둑에다가 점적 호스도 깔아주면서 동시에 멀칭 작업까지 해준다고 해요. 평소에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제가 이 작업들을 어떻게 하셨는지 보셨을 거예요. 직접 사용해 보면서 여러분께 좀 사용 방법도 알려드리고 정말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시죠. 작업하는 게 편한 것도 중요한데 세팅하는 게 또 간편해야 또 농업인분들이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제가 한번 직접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잡고서 뺀 다음에 이거 빼고, 이게 또 점적 호스가 여기 물구멍이 위로 올라오게 설치해야 되는데, 기계를 보시면 딱 이 방향으로 설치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사이즈가 딱 맞게끔 제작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딱 맞게 끼워주면 완성! 한쪽은 설치 완료. 예. 이게 제가 지금 설치해 보니까 이 상당히 여유 공간이 있어 가지고 제가 쓰는 점적 테이프보다 조금 더 두꺼운 제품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점적 호스는 뭐 전혀 어려운 점이 없는 것 같아요. 점적 호스는 순식간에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비닐 한번 설치해 볼게요. 폭 조절이 가능해서 이 120 사이즈 비닐까지도 가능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기 끼우고, 뭐 어렵진 않은데요? 아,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비닐 폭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뭐 끼우는 거는 어렵지 않게 끼우는 것 같아요. 뭐 혼자서도 가능하고 둘이서 하면은 훨씬 더 수월할 것 같고. 근데 제가 여기서 주의할 점으로 들었었던 게, 멀칭할 때 센터가 중요하잖아요. 이제 그 센터를 맞추는 요령이 있는데, 이 줄자를 가지고서 여기 남아있는 요 금속 부분 보이시죠? 여기가 좌우가 동일하면 딱 맞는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일단 우측은 23cm, 좌측은 24.5cm. 여기서 밀면 저기서도 살짝 밀려가지고 23.5, 23.5. 예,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고정해 주시고, 여기도 이제 고정을 해 주시는데, 멀칭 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멀칭 비닐이 딱 고정돼 있지가 않으면은 뭔가 비닐 펼치고 나갈 때 빤빤하게 펴지는 느낌이 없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스프링이 있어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면서 꽉 조여 볼게요.
자, 이렇게 이러면은 이제 비닐도 견고하게 설치가 완료된 것 같아요. 이제 이런 호스 같은 거 여기다가 이렇게 딱 작업하면서 간편하게 끼우고, 이런 비닐 같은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아세아 기계에만 부착되어 있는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이렇게 정리해서 다니시면 되고, 그리고 작업 전에 설정하실 게 여기 배토판은 바퀴랑 동일선상에 맞춰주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흙을 덮어주는 복토륜, 이 복토륜은 관리기 옆에 달린 날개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멀칭에 흙이 너무 많이 덮이는데 하면은 좀 조정해 주시고 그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스펀지는 이제 비닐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가는 장치다 보니까 이제 본인 두둑 높이에 맞춰서 요 높낮이 조절, 이제 바로 작업 시작해 볼게요. 자, 벽을 덮어주고 됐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리기 자체야 제가 워낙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요 관리기 같은 경우에는 후진으로 작업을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한번 천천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이거 뭐야? 야, 여기 제가 한대 한번 보세요. 원래는 낫으로 항상 전화하는데 지금 여기 도 그냥 굉장히 깔끔하게 잘립니다. 네. 자, 그리고서 여기는 이제 마무리 작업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콜 할 때는 이 배토판 좀 더 조절해 가지고 조금 더 대칭 맞춰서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사람과 이 기계가 대결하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요 저희 재배 컴퍼니 멤버 3명 대 아세아택 3대1의 대결을 한번 펼쳐보려고 하는데요. 각자 이랑을 하나씩 맡아서 점적 호스를 깔고 멀칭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 줄 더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시죠. 저희는 두 줄 하고 한 줄 하세요.
아, 두 줄 대 한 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람이 생각보다 빨라요. 그래가지고 저는 두 줄 하시면은 저희가 좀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그래도 제품 홍보하러 오신 건데 그런 그림 나와도 괜찮으시겠어요?
아, 질 자신이 없습니다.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땅! Let's go, let's go! 갑니다.
와, 뭐야! 지금 버벅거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뭐 기계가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사람 3대1의 대결은
지면 안 돼요.
끝! 끝! 저희가 아주 간소한 차이로 승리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제가 빨리 간다고 신경을 못 써가지고 <laughs> 이쁘게 한다고 좀 천천히 왔더니 아 이게 좀 살짝 이기는 것도 이기는 건데 농사 지는데 또 피해를 안
네. 네. 두 분이랑 결과물을 보시면 딱 봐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직접 한 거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지그재그로 이렇게 쫙 빤빤하지 못해요. 근데 무슨 그냥 거울 마냥 이렇게 빤빤하게 잘 펴진 모습, 속도도 빠른데다가 퀄리티까지. 그리고 저희는 지금 흙을 뭐 한 걸음에 한 삽씩 이런 식으로 퍼놨는데 기계로 완성한 데는 전체적으로 또 비닐을 다 덮어주거든요. 이렇게 해야 사실 바람 쳤을 때 뜰 일도 없고 한데, 완성도적인 부분과 저희를 생각해서 이렇게 예쁘게 해주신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졌다고 인정하고 싶습니다. 네. 박수!
네.
네, 오늘은 그래서 이 아세아텍에서 기증해주신 관리기, 그리고 정말 편리한 기계라는 거 느끼셨을 거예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고 지금 이제 점심 얻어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